프로그래밍 개발 환경을 한번 설치해 봅시다. 가장 많이 쓰는 걸 한번 해보죠. 마이크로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Studio Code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예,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Studio Code에 대한 홈페이지죠. 여기서 그냥 다운로드를 합시다. 여러분도 각자 컴퓨터에 다운로드를 해보세요. 이렇게 zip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걸 풀어서 설치를 해보죠. 처음에 설치하고 나서 뭐 처음에 뜨는 화면이 있었어요. 그걸 제가 그 화면을 다시 실행을 시킬 수가 없어서 지금 그런데 제일 처음에 뭔가 물어보고 하는 그런 화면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을 여러분 어, 알아서 좀 처리를 해보세요. 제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요. 뭐가 떴는지. 그 중에 하나는 뭐 폴더를 선택하라고 해서 제가 바탕화면에 폴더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폴더를 선택을 한 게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이, 익스텐션을 설치하라고 하거든요. 익스텐션 아직 아무것도 설치를 안 했어요. 여기 이제 익스텐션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어, 프로그래밍 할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보조 도구 같은 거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 나중에 필요한 게 있으면 제가 그때그때 설치를 해보자 라고 할게요. 자, 아무것도 익스텐션 설치 안 된 상황이고 이런 거 install 하시면은 좀 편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뭔지 보시려면 클릭하면 설명이 쭉 나옵니다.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이게 왜 필요한지. 그 다음에 자, 앞으로라는 폴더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폴더 안에 아무것도 없죠. 여기에 위에 새로운 파일 만들기 아이콘이 있어요. 아이콘 누르시고 practice 공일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치세요. 어, 여기서 띄어쓰기를 하셔도 되는데 가급적 띄어쓰기가 없이 하시면 좋습니다. 이거 잠재적인 오류가 날 수도 있거든요. 띄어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언더바 같은 걸 할 수도 있고요. 자, 여기 폴더 만드는 게 여기서 생겼죠. 파일로 더블 클릭해 보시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이게 지금 메모장 같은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뭔가 채워 놓으시면은 그게 반영이 되는 거죠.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원래 X 누르면은 이 창이 닫혀야 돼요. 아까 뭐 익스텐션 이것도 이제 X 눌러서 닫아 봅시다. 여기도 X를 누르면 닫아야 되는데 지금 동그라미가 되어 있죠. 동그라미는 현재 저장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봐요. 컨트롤 S 해가지고 저장하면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X로 바뀌어요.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하나 생겼고요. 이 문서의 아주 기본적인 구조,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구조 설명드릴게요. 에이치티엠엘로 시작을 하고요. 괄호를 닫으면 자동으로 이 뒤에 있는 게 이렇게 뜨겠죠. 엔터를 쳐줍니다. 그럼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게 이제 열리고 닫힌다 이런 뜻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구문이 바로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이게 하나의 태그예요. 그럼 이 사이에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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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면은 이게 이걸 열고 이걸 닫는다는 뜻이에요. 에이치티엠엘 뿐만이 아니라 이제 태그라는 게 P라는 태그가 있어. paragraph. 뭐 가운데 어떤 내용들을 그냥 띄어쓰기가 아니라 내용들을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나서 P 태그를 닫아야 돼요. 그 다음에 뭐 테이블 태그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또 가운데 뭐라 어떤 내용을 쓰고 테이블을 닫습니다. 그 다음에 body라는 게 있고요. 그러면 또 쓰고 그 다음에 또 닫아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태그는 한쪽에서 열고 한쪽에서 닫, 닫습니다. 자, HTML 열고 HTML 닫았어요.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가느냐? 두 개가 들어갑니다. head가 들어가고요. body가 들어가요. 자, 요게 기본 구조입니다. HTML, head, body. 아, 여기까지만 해서 이제 저장 한번 해보세요. 저장 save as 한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요 practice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크롬이든지 인터넷 브라우저에 이렇게 그 해당 주소가 뜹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앞으로 폴더 안에 있는 practice 원이 지금 인터넷 창에 떴어요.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얘랑 얘를 side by side로 놓고 영상도 봐야 되니까 얘는 좀 작아도 돼요. 이렇게 좀 줄여놓고 영상창을 이렇게 띄워 놓으신다든지 창을 조금 알아서 조절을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 세팅 안에서 제가 폰트 크기를 좀 바꿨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글자가 작으면, 자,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내용이 없어요. 왜냐면 제가 구조는 짰지만 내용을 안 집어넣었거든요. 그 내용을 어디 넣느냐? 보통 body에 넣어요. body 컨텐츠 안에 에이에이에이라고 치시면 새로 고침하면은 여기 에이에이에이 내용이 들어갔죠. 엄청나게 많은 내용을 body 안에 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head는 뭐냐? head는 보통 여러 가지 속성들, 뭐 에이치티엠엘이 사용하는 뭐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라든지 참고할 문서 같은 거 이쪽에다가 다 집어넣고 약간 간단한 세팅 같은 세팅 값 같은 것들을 넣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이틀, 이 페이지의 타이틀, 그러니까 이 페이지, 여기 이제 HTML 페이지인데 이 타이틀을 테스트라고 치고 저장을 합시다. 그 다음에 새로 고침을 누르면 어디가 바뀌는지 보세요. 맨 위에 여기가 바뀔 거예요. 파일명이 지금 나와 있는데 새로 고침을 하면 테스트라고 뜨죠. 여러분, 여기 네이버 사이트에 가면은 여기 메뉴에 네이버이라고 뜨잖아요. 여기 바로 타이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만약에 네이버이라고 쳐서 save를 하면은 저도 네이버가 됐어요. 자, 여기 이제 아이콘 바꾸는 것도 있는데 이 아이콘 바꾸는 건 또, 또 가능합니다. 나중에 그거는 아마 제가 설명드리진 않을 건데 가능하다는 거 정도 알고 넘어가 봅시다. 자, 그 다음에 body에 지금 에이에이에이라고 쳤는데 제가 만약에 두 칸을 띄우고 비비비라고 쳤어요. 그럼 어떻게 뜰까요? 여기도 두 칸 띄우고 비비비가 뜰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에이에이에이와 비비비가 지금 한 두 줄이 아니라 그냥 한 칸 정도 띄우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네, CCC 여기 엄청 스페이스를 많이 하고 씨씨씨라고 쳤습니다. 어떻게 뜰까요?
바로 한 줄, 한 칸 또 띄우고 씨씨씨가 떴어요. 얘네들 가운데 지금 뭐 여러 줄이 띄었든 여러 칸이 띄었든 웹사이트는 이게 그냥 한 칸 정도 띄운 걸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복잡한 홈페이지를 만들 때 과연 어떻게 만들까? 그걸 하기 위해서는 에이치티엠엘 문법, 코드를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 수업 시간에 전부 다 알려드리지는 못해요. 굉장히 다양하고 너무 많고 또 다 쓰이지도 않아요. 잘 쓰이지 않는 것들도 많고, 아, 우리 수업 시간에 frontend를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필요한 만큼만 지금 하려고 하는데, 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div라는 거예요. div 열고 div 닫고 이런 식의 구문입니다. div를 하나 둘 수 있지만은 둘, 셋. 지금 가운데 이렇게 왜 띄워놨냐면 여기 이제 또 컨텐츠들이 여기 밑에 여기 들어가거든요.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합시다. 에이에이에이, 비비비, 씨씨씨 이렇게 되면 새로 고침하면은 밑으로 갔죠, 이번에는. 그죠? 왜냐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났고 그 다음에는 그 밑에 줄에 이게 생겨요. 그 다음 건 그 밑에 줄이 생기고 한 줄 단위로 현재는 그렇게 작동하게 됩니다. 그걸 그 작동 원리가 사실은 div가 뭐냐면 division이에요. Division. 이 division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긴 박스입니다. 기본적으로 박스의 크기를 물론 줄일 수가 있어요. 조그맣게 줄일 수도 있는데 아주 긴 박스가 기본이기 때문에 그 박스 밑에 그 박스 밑에 이렇게 세 개의 박스가 연속으로 저장이 된 거죠. 음, 요 창이 자꾸 뜨는 이유는 제가 컨트롤 S를 습관적으로 해서 그래요. 여기서 컨트롤 S를 해야 되는데 요, 요 창에서 컨트롤 S를 하면은 습관적으로 이게 뜨는데 뭐 저장을 하진 않을 겁니다. 이게 어떤 구조로 지금 되어 있는지 그래서 그걸 보는 방법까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에프십이를 누르시면 혹은 점점점 있죠? 점점점 누르고 More Tools, 한국말로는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개발자 도구라는 게 있어요. Developer Tools. 이걸 클릭하면은 개발자 도구, 개발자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요 위에 있는 처, 처음에 있는 아이콘이에요. 화살표. 얘를 클릭하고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보면은 뭔가 이렇게 영역이 보이죠. 파란색이 박스라는 뜻이에요. 자, 제일 처음에 이 밑에 저 설명이 뜨네요. 에이치티엠엘. 그 다음에 얘는 body라는 애고요. Body 속에 씨씨씨가 들어있는 div랑 비비비가 들어있는 div랑 에이에이에이가 들어있는 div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어요. 지금 div가 뭐 너비가 얼마다 뭐 이렇게 다 설정 안 해줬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좌우가 백 퍼센트 꽉 찬 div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이 div를 잘 활용을 해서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게 되겠습니다.